자, 출발했습니다. 아, 자, 놀라운 기량입니다. 예. 일, 이, 삼이 제일 안 돼요. 저 팔 흔듦이 좀 과한가요? 코너에 조심해야 될 텐데. 아, 예, 아주 좋은 실력입니다. 네, 코너를 아주 멋지게 쭉쭉. 거의 스피드 스케이팅을 보는 듯한 아주 아주 낮은 자세인데요. 예. 거의 아이스를 보는 듯한.
초등부 일 학년 남자 사백 팀 경남 오형준, 팀 부산 손정욱 포즈 준비해 주십시오.
자, 일 위 무사히 들어왔고요. 자, 이 위 김경남. 자, 들어오고 있습니다. 최민영 선수.